혁신적 환경의 조성이란 주제로 강연하실 퍼스트 무버의 저자 피터 언더우드님이십니다. 큰 박수로 맞아주시기 바랍니다.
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저는 피터 언더우드라고 한국 이름은 원한석입니다. 일단은 오늘 한국산업기술진흥원은 이렇게 대단한 행사가 준비해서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제가 책 썼던 것은 20여 년간 한국에서 사업하면서 한국 기업과 외국 기업은 같이 협력해가지고 성공적으로 나갈 수 있게 컨설팅 업무 했는데요. 그 쌓이는 경험은 집중해가지고 제 직접 피부로 느꼈던 거는 준비해서 책이 만들었습니다. 여기 왼쪽 사진에 보시면요. 제가 어렸을 때 이거 연희동 모습입니다. 제가 어렸을 때 바로 여기서 아이스케이트도 타고 또는 연희동에서 저기 조그마한 구멍가게, 그때 마트 같은 건 없었습니다. 구멍가게 가지고 물건 사시면 그 봉지도 교과서 페이지가 찢어서 풀로 붙어가지고 담아서 그런 모습이었었습니다. 저 오른쪽이에요. 왼쪽 거는 제가 작년에 같은 위치 좀 찾으려고 노력했는데 건물이 많아가지고 확실하게 파악되지 않았지만 같은 자리에서 찍으려고 노력했습니다. 이거 대표적으로 대한민국은 그 50년간 얼마나 많이 발전된 근거가 바로 된 것입니다. 교육은 매우 중요합니다. 우리 가족은 오래전부터 한국대 교육대에서 그 관계가 있었었지만 우리 6.25 이후에 교육 시스템은 산업화하기 위하여 준비가 잘 돼 있었습니다. 우리는 반복적인 공부가 했는데 그 반복적인 공부 통해서 우리가 회사 공장에 들어가 가지고 일하는 모습을 배웠었습니다. 또는 위계 질서, 우리 시키는 대로 하는 것, 이런 거는 역사와 이런 교육 시스템을 언급해 가지고 한국은 발전할 수 있는 바탕이 됐다고 생각합니다.
결과적으로 50년간 내에 우리 GDP는 27억에서 1조 1000억까지 이렇게 발전됐고 1인당은 100불에서 2만 3천 불 늘어났습니다. 등등 우리나라의 그 사이에 많이 발전됐던 이유는 대한민국 국민이 열심히로 일해가지고 우리 그 열정이 가지고 쫓아갔던 나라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유일하게 원조를 받는 나라에서 원조 주는 나라이라고 됐습니다. 뭐 추가적으로 말씀드리면 무역이든 GDP는 13위 등등 산업별로 우리가 1등, 2등, 3등 이렇게 많이 발전 나라입니다. 그러면 문제가 뭐인가? 제가 오늘 목적은 우리가 앞으로 더 많이 발전해가지고 더 선두 나라는 될 수 있도록 좀 말씀 잠깐 나누고 싶습니다. 무슨 문제이냐면 우리가 스펙, 이 자격 봐가지고 하는 나라는 아닌가. 그러기 때문에 우리 자원은 많이, 많이 낭비된다고 생각하고 있어요. 특히 여기에 나오는 이재석 같은 분은 그 지방에 있는 대학교에서 졸업해가지고 졸업하고 나서 취직을 못했었습니다. 우리는 자격 봐가지고 이 사람은 안 된다고 해서 취직이 안 됐는데 뉴욕에 가서 2년 이내에 많은 상 받아가지고 왜 한국 사람은 한국에서 인정은 안 되지만 미국에 가서 성공될 수 있느냐. 너무너무 많이 자격만 봐가지고 우리는 그 능력이나 그 창조성이나 혁신이나 이런 거는 인식하지 못해서 그런 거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너무 외형이 너무 많이 보고 내실을 무시하는 것은 아니라고 내 생각입니다. 우리 산업도 계속 뭐 1위, 3위, 8위 이렇게 하는 거는 그 개수로 그 양으로 따지는 거인데 양보다 소프트웨어는 어떻습니까? 우리 학교 다닐 적에 높은 점수로 합격 그 시험이 그 통과를 하는 포커스 더 가지고 공부하는 것이라고 문제입니다. 우리는 고능력, 그 창조성, 혁신 드릴 수 있는 사람을 키우려면 많이 바꿔야 됩니다. 우리 스티브 잡스하고 빌 게이츠 잠깐 비교해 보시면 이 두 사람 다 대학교는 입학하고 나서 학교가 그만뒀습니다. 끝까지 마무리하지 못했어요. 이 두 분은 entrepreneurship 가지고 회사가 크게 만들고 성공했었어요. 이거는 자격으로 한 건 아니고 개인 능력 또는 개인 노력으로 성공했었습니다. 우리도 이런 성과가 인식할 수 있는 노하우가 갖고 있는지 물음표입니다.
충분하게 대한민국의 우리 그 역사에 보면 우리도 충분한 창조성은 있습니다. 아주 유명하게 우리 그 발명했던 뭐 한글이든 그 거북선 등등 이런 창조성은 충분하게 있는데 지금은 왜 이런 거는 나타나지 않은지는 궁금합니다. 왜 그러냐면 우리 사회, 우리 회사는 억누르는 상태입니다. 이런 창조성 있는 젊은 애가 취직해가지고 회사에 들어가면 그 창조성을 키울 수 있는 기회, 키울 수 있는 문화, 키울 수 있는 환경이 좀 부족하다고 보입니다. 그래서 우리 사회는 어떻게 바꿔야 되냐면 이런 토론 사회, 이렇게 사고력 운동 통해서 발전해야 되는 거인데 학교 내에서 친구끼리 또는 직장인 다 서로 그 아이디어 교환해가지고 자꾸 아이디어 싸움이라고 그러는, 뭐 싸움하라고 뜻은 아니지만 이런 챌린지 도전해가지고 좋은 방향, 좋은 아이디어가 이루어질 수 있는 사람으로 바꿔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남이 평가할 때 어느 학교에 나왔는지 나이가 어떻게 되는지 그거보다 실질적으로 말하는 것, 그 내용 평가해가지고 장단점 따지는 거는 중요한 그 기술을 우리가 각각 배워야 됩니다. 그걸 성공되려면 우리 교육 시스템부터 변화가 있어야 된다고 그럽니다. 그거는 개인도 이렇게 개선해야 되는데 사회도 똑같이 개선해야 되는 건 아닌가요? 우리 사회에도 누구가 어느 학교에 나왔기 때문에 점수가 많이 주고 급여에 높게 주는 것보다 그 제공하는 그 아이디어, 제공하는 저 방향, 제공하는 창조성 같은 거는 인식해가지고 진급도 시키고 많은 그 성과금도 주고 이런 식으로 사회도 바꿔야 된다고 생각했습니다. 우리 그 회사 내에서도 Devil's Advocate이라고 그러는 그 제도가 있습니다. Devil's Advocate는 원래 보시다시피 천주교에서 이루어졌는데 이거 왜 그러면 우리가 나쁜 결정하면 안 된다. 그러면 올바른 결정을 하기 위하여 어떻게 해야 되는지 하는 모습이에요. 방법이에요. 그래서 회의 내에 안 되는 이유가 한 사람 지정해가지고 안 되는 이유는 자꾸 이렇게 주장해요. 그러면 그 회사 내, 그 회의 내에 모든 사람은 생각해가지고 이거는 어떤 이유 때문에 안 된다고 하면 뭐 예를 들어서 유가는 올라가든지 내려가든지 환율 바꾸든지 이런 리스크 있는 부분은 내놔가지고 그러면 그거 진짜 이루어지면 우리가 이 전략, 이 저기 그 프로젝트가 성공될 될 수 있는지 이런 문화가 키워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우리 그 기업 내에서 이런 문화하게 키우고 발전하면 우리 나가는 방향에는 실패되지 않을 것이에요. 제가 이 책은 최초 쓰기 시작했을 때 이름을 이렇게 만들었었습니다. 이룰 수 없는 꿈 노벨상. 왜 그러냐면 우리는 지금 적용하고 있는 교육 시스템은 계속 계속 변화 없이 이용하게 되면 과학이나 수학이나 이런 노벨상은 따지기 상당히 어려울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 대통령도 뭐 10년 이내에 노벨상 따겠다 이런 목표가 세웠지만 우리 현재 교육 시스템 가지고 그거 달성하기 어려울 것입니다. 다만 내가 바꿨습니다. 보시다시피 이거 이룰 수 있는 꿈으로 바꿨는데 우리가 이런 변화가 시키고 대한민국에 똑똑한 애들이 많습니다. 그래서 분명하게 우리가 새로운 교육 시스템을 제공해가지고 나아가면 우리는 분명하게 다음 세대의 노벨상은 이루어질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자, 내가 다 주장으로 그 피부로 느꼈던 거는 그냥 감해가지고 책에 써놨었습니다. 그래서 여기는 틀린 거는 분명하게 있을 거예요. 그래서 환영합니다. 내가 올려놓는 거는 틀리다고 생각하면 환영하고 토론하고 이거 개선해가지고 나아가는 거는 진짜 환영한 결과입니다. 그런데 그냥 뭐 어떤 이상한 양놈 말이다고 해가지고 무시해버리는 건 진짜 섭섭합니다. 또한 오늘 이렇게 많은 사람이 나와주셔서 대단히 감사하고 꼭 각각 한 사람씩 내 책 하나 사면 진짜 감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